지금 테일즈 오브 소울님이 알고 보면 <clears throat> 다이아거든요. <laughs> 네.
다이아이신가요? 아, 위장 계급이네요.
네, 위장 계급이에요.
아, 이 맹독충님이 상당히 불리한.
<laughs> 네. 어제 연승전을 했는데 테일즈 오브 소울님이 다이아를 1kill인가 2kill인가 하시고 가셨습니다. 지금 보이는 파란색 프로토스가 테일즈 오브 소울님이고요. 빨간색 저그가 맹독충님입니다. 아까 뭔가 말씀하시려고 하신 것 같았는데.
이거는 리그 운영진의 얘기를 해봐야 되겠네요.
<laughs>
예, 위장 계급이 있으실 줄은 몰랐습니다.
네, 위장계급입니다. <laughs>
그래서 플레로 하고 한번 출전을 해봤을 걸 하는 괜한 아쉬움이 드네요.
네.
일단 프로토스는 뭐 거의 정석 빌드죠. 저 앞마당
네, 앞마당 수정탑.
정찰을 가는데 정찰 안 하고 일단 빼네요.
네. 이번에는 재련소 출발할 것 같네요. 수정탑 짓는 위치를 봐서요.
그렇죠. 아무래도 2인용 맵이다 보니까 아마 광자포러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, 광자포러시 하기에는 좀 타이밍이 곧 출발해야 되는데,
아직은 아닙니다. 광자포 러시 할 타이밍은요. 지금 먼저 재련소를 짓고 그 다음에 광자포 러시를 해야죠. 이제 요걸로 가주면 광자포 러시 가능합니다.
일단 맹독충님은 일단 지금 밑으로 저 정찰을 보낸 저 밑으로 우회해서 본진으로 들어가 보겠다라는 좀 의도 같은데,
우회
그러면 이제
선압이네요. 광자포 러시 가능합니다. 여기서 보고서 광자포를 지어주는 것도 좋습니다. 봤어요.
이러면 어쩔 적은 다 튀어 나와야 되거든요, 일꾼이. 일단 지금 pylon 짓는 거 보면 좀 움찔했겠죠.
네.
뭐야, 왜 pylon 짓지?
이러면서 조금 머리가 있으면 지금 탐사정 한 기 빼서 이쪽으로 보내줘도 돼요. 혹시 탐사정 터질 수 있으니까요.
그쵸. 근데 이 캐논 위치가 상당히 좀 애매한데.
네, 애매한 위치에.
취소했나요?
취소도 못합니다.
일단 뭐 광자포러시 드론 더 나와.
광자포러시가 상당히 어설프게 들어가요. 그래도 취소하여 취소시켰습니다.
근데 또 드론 취소를 했다.
하나 지어놓고 또 광자포 러시 해야죠. 저러면. 근데 타이밍이 늦겠네요.
아, 저그가 분명히 충분히 드론을 더 들고 나와서 저 광자포를 깨고 앞마당을 충분히 먹으면 저그가 진짜 압도적으로 게임이 유리해지는 게임인데,
네. 예. 안전하게 취소, 네, 취소를 했는데 그게 드론 깨집니다.
일단은 지금 저그 안전하게 일단 깨어가네요. 드론 또 객사했죠. 프로브 쫓아다니다가. 자, 그러면서 이제 프로토스,
네, 프로토스는 앞마당 가고요. 저그는
아, 이 뭔가 좀 오의 지금 냄새가 나죠.
네, 올인 냄새가 납니다. 슬슬.
예, 이제 프로토스도 좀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겠죠. 트리플 지역에 hatchery가 없고
네,
지은 줄 알았는데 없어요. 그럼 이제 본진 들어가서 봐야죠. 근데 본진 정찰을 허용하면
허용을 하나요?
허용을 했네요.
허용을 합니다.
맹독충도
맹독충 둥지 봤어요. 이러면 파수기만 줄줄이 뽑으면 되죠.
그쵸. 오는 거 그냥 옆장으로 막고 포톤 캐논, 아, 그럼 또 바퀴, 뭐 테란 888 하나요?
바퀴 속으로는 왜 짓죠, 진짜? 그리고 일꾼은 뭐 하나요, 지금?
아, 게임 터졌어요, 이거.
네, 이거 <laughs> 뭐죠, 이거?
예, 게임 터졌죠, 그냥.
아,
지금 뭐 맹독충을 변신을 해도 잘 저글링 뛰어 저 앞.
네, 저글링이 있어야 되는데 저글링이 없어요. 맹독충 뽑으면 뭐 하나요? 건물에 들이받고 말 건가요?
지금 저글링 뭐 추가로 생각했는데 저글링 가장 중요한 저글링 바로 해처리가 안 됐어요.
네, 발업도 안 된 저글링.
드론을 왜 가보나요? 아까 죽은 거 못 봤나요?
<laughs> 사지로 가는 드론. 저거 깨려고 설마 저거.
설마 저 포탄 혹시나가 역시나네요. 발업도 안 된 저글링 포톤 캐논에 달라붙으면
아, 아, 미치겠다. 아,
이걸 도대체 해설자들이 어떻게 포장을 해줘야 되지?
아,
저도 웬만한 포장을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 클랜이고 해서 포장을 하고 싶은데 포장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.
아, 진짜. 저게, 저게 본진 깨고 들어올 줄 알았죠?
예, 통상 예, 저 프로토스 앞마당을 향해서 뛰거든요. 아, 제가 잘못 생각했네요. 제가 좀 아둔했습니다.
아, 골드 수준에선 저런 <laughs> 생각도 하는군요.
아, 역시 상대를 깨는 플레이 좋습니다. 프로브의 맹독충 또 갖다 박고요.
네, 갖다 바꿔요.
예, 손해를 얻는.
아, 이건 뭐라 해드릴 말이 없네요.
<laughs> 아,
이 상황에서 이병렬을 데리고 나도 이병렬이 화내겠죠?
네.
뭐한
아,
지금 뭐 모선핵이 가는데 모선핵이 뭐 꺼리낄 게 아무것도 없어요. 퀸이 딸랑 한 마리거든요.
네. 이거 몰래 멀티인가요? 지금 왜 일로 가는 거지? 어디로 가는 거지?
원래 멀티인가요, 진짜로? 아니면 맵 이해를 못한 건가요?
아,
아, 본인이 선택한 맵인데
아,
이런 경우가 처음 있네요? 처음인가요? 지금 9분대가 넘었는데 저거보다 프로토스 수들이 훨씬 더 많네요.
네. 프로토스는 이 구간에서 불사조. 몰래 멀티네요. 이제 불사조에 괴롭힘 당하면 괴롭죠. 게다가 불사조도 빨리 나옵니다. 우관 두 개라.
황금 함대 나오나요? 황금 함대? 지금 제가 보기엔 프로토스 지성병력 안 뽑고 황금 함대만 뽑아도 제가 보기엔 하거든요.
네, 그렇죠. 불사조 4기면 견제 들어가야죠.
뭐 프로토스는 뭐 모든 테크를 다 썼습니다. 우관, 뭐 로공, 관문 업그레이드까지 하고 있고, 황혼을
공중업을 눌러줍니다. 아,
뭐 제대로 능력 비리네요, 이건. 버스타 생겼어요. 가뜩이나 자원 수치랑 드론마저 잡혀버리면은, 자, 외로운 일꾼 하나, 퀸 하나.
가뜩, 네.
맹독충! 깨알같이 또 맹독충을 또 잡아주시네요.
네.
자, 퀸이 들리면 히드라 나왔죠.
히드라 나왔습니다.
히드라. 히드라도 근데 숫자가 적으면 들리면 답 없죠. 그나마 앞마당 포토. 이거 예전에 누구였죠? 김준호랑 그 누구였지? 어떤 게이머가 했었는데 멀티 하나 더 테란이 하나 더 먹고도 김준호가 압살했던 그 경기가 생각이 나네요. 그런 경기도 안 해요. 테란이 프로토스 트리플을 먹어버렸습니다.
프로토스 트리플.
아, 병력이
아, 불사조 계속 나와요.
제가 보기엔 불사조로도 게임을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는 불사조로도 게임을 터트릴 수가 있어요.
네. 이 불사조 히드라 잡을 수 있습니다.
히드라 가서 들고 잡고 사도 들고 이렇게 바꿔줘도 벌써 이게 이익이에요.
아,
이렇게 바꿔줘도 뭐 굳이 관문 지를 필요 있나요? 바로 그냥 함대 신어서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.
네. 네.
그래서 또 깨알같이 또 황혼의회에서 전멸업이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로봇공학 지연서까지 올라가고 5시 보는 건가요?
로공. 봤어요.
봤어요. 어쭈 몰래멀티 봤죠 지금?
네. 다 들어버리겠다.
맛있게 냠냠.
다 잡혔죠?
<laughs> 해처리만 덩그러니 남았어요.
네. 아,
아, 도대체 뭐로 막나요?
돈도 없는데. 이거는 경기가 아니라 학살이에요, 거의.
양악이라고 하죠, 양악.
네.
아, 고통받아요.
네. 대군주 그 와중에 잘리고요.
네, 뭐, 아, 지금 땅굴망. 근데 땅굴망 되면 혹시 몰라요. 땅굴망이 되면 혹시 몰라요. 왜냐면 프로토스가 지상병력이 없기 때문에 혹시나라는 게 있겠지만 그래도 역시 많이 불리한 건 사실이고.
네.
또 예, 이미 관문이 충분히 벌어졌기 때문에 병력은 나올 수 있거든요.
땅굴망.
땅굴망.
프로토스가 계속 불사조만 뽑고 있어요.
이거 기분 좋다고 씹내다가 결국에는 땅굴망이 게임 터지는 경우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. 땅굴망 뚫었어요.
땅굴망 열렸습니다.
다 들어가죠. 퀸 다 들어가요. 퀸도 들어가죠. 퀸 거기서 점막 찍고 있을 때 퀸 들어가죠.
왜 땅굴벌레 하나 더 찍나요?
퀸. 아, 그럼 이미 파두기가 몰라요. 근데 이거 땅굴망 하나 더 할 필요가 있나요? 아, 근데 제가 보기엔 불사조가 다 밀어버리면 되는데 저
네, 불사조로 다 들어버리면.
이런 프로토스 관문이 있기 때문에
아, 다시 도망갑니다. <laughs> 땅굴 뚫어놓고 다시 도망갑니다.
이게 뭔가요?
<laughs> 땅굴벌레 선물로 주고요.
아, 점막이라 넓혀서 하는 마음인데 점막조차도 없어요.
네. 이건 뭔,
그나마 저가 파해법이라면 저 5시가 팽팽하게 돌아가고 감염충으로 진어서 불사조를 몰살시키고 살바드라 체제로 가면은, 아, 죄송합니다.
네.
너무했네요, 그거.
저거가 그 정도 자원이 돼야죠.
폭풍함 나옵니다. 폭풍함. 그 저그전에서 보기 힘들다는 북후반에 나온다는 그 폭풍함이 벌써 17분 만에 지금 나왔습니다.
폭풍함.
게임 속에.
폭풍함. 불사조 다시 한번 가서.
저 드론은 그냥 살려주면 안 되나요? 굳이 꼭 잡아야 되나요?
네.
예, 안 잡아도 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, 지금 병력이 갑니다. 불사조는 거들 뿐.
네. 많아도 아깝다 이거죠.
저그가 인제야 트리플 프로토스는 쿼터플에 지금 폭풍함이 날아가고 있습니다.
네. 변태죠, 변태.
그러면서 우관도 3개고요.
이분도 변태과인 것 같아요. 아주 양민학살을 즐기십니다. 즐기고 있어요. 지금.
이런 분들이 절대 한 방에 죽이진 않습니다.
네.
서서히.
서서히.
서서히 이제 옥죄죠.
네.
아, 지금 뭐 저그 같은 경우에는 뭐 업그레이드조차도 지금 제대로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
인구수 보세요. <laughs> 인구수 2배 차이 납니다.
원래 저게 반대가 돼야 정상인데,
네.
아니 반대가 돼도 정상은 아니지만 어쨌든
그래, 그나마 나을 텐데.
아, 지금 뭐 저그는 업그레이드 뭐 지금 이제 눌러주고 있는 <laughs> 저글링 발업이 18, 19분이 다 되는 이 순간에 완료가 됐습니다.
아,
이거 그냥 어떻게 땅으로 밀어도 되는데요.
네. 그냥 밀어도 됩니다.
폭풍함의 거신, 추적자, 광전사, 불사조. 자, 웬만한 유닛 퍼레이드 가죠?
폭풍함. 가죠. 갑니다.
가는데 폭풍함 빵 하고 쏘면은 으아, 그죠?
감염충. 우와.
못 와요.
무서워서 못 와요. 그냥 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.
절대 못 와요. 감염충. 제가 말씀드린 깨알 같은 감염충 나왔어요. 이러면 뭐 하나요?
네.
잡을 병력이 없는데.
감염충 들림, 진균 번식.
아, 왜 지금 <coughs> 간이 기별도 안 가죠?
네.
저런 걸 한 두세 방 계속 꽂아놔야 되는데.
진균이 저렇게 허무하게 보일 수가 없어요.
맹독충 입장에서 간지럽죠, 그냥.
네, 간지러워요.
뭐가 잠깐 나 간지럽나? 자, 그래도 정신승리라도 해야죠.
감염충
정신승리라도. 아, 감염된 테란. 이거다. 불사조라도, 하다못해 불사조라도.
불사조도 못 잡는 그림.
아, 우울합니다. 아, 안쓰러워요.
끝났죠? 뭐 더 중계할 게 있나요?
아, 감염충은 춤을 추고 있어요.
네, <laughs> 감염충 춤춰요.
예?
GG. 정신승리.
난 진균이라도 먹여봤다. 뭐 이런 거죠.
네.